자, 조과장입니다. 자, 마, 어, 지금 현재 그 초, 초, 초벌 그 코팅, 그 콘크리트 바니쉬 이 회 코팅 마무리된 상태고요. 지금 양생은 모두 다 양생이 된 바닥 상태입니다. 좀 더 좀 더 색이 좀 진해졌죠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세라믹 코팅을 진행을 할 건데, 이제 마지막 코팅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. 지금 현재 두 번의 코팅을 진행을 했지만 그 위에 좀 더 그 내수성이 강하고 그리고 이제 무기질의 불연재인 세라믹 코팅제를 마지막으로 이제 도포를 할 겁니다. 자, 보시면, 자, 보시다시피 코팅제가 일액형이에요. 뭐, 뭐 하이브리드 코팅제라든지 일반 뭐 에폭시 코팅제, 뭐 여러 가지 코팅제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다 이액형으로 해가지고 이제 섞어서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지금 간편하게 일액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셀프로 뭐, 뭐 코팅을 진행을 하신 분, 하신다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하게 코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액형 코팅제입니다. 코팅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현, 그 현존하는 코팅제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뭐 저희가 사용해 본 결과 가장 좋은 코팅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바닥에 뭐 물을 좀 사용하신다든지 그런 분들도 내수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뭐 걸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코팅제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표면 강도도 굉장히 우수해요. 이게 얇게 도포가 되지만 이게 양생이 되고 나면 표면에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다른 제품들, 제품들보다는 좀 더 강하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무기질에 불에 타지 않습니다. 세라믹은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전혀 불에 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나중에 화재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안전하고 유독성이 없으니까. 자, 그리고 이제 자, 코팅제를 한번 발라볼까요? 자, 지금 보시면 코팅제를 바르기 전에 사이드 쪽은 이제 오염이 되지 않게 새김질을 좀 할 거예요. 붓으로. 우리 강 팀장이 자, 붓으로 이렇게 새김질을 먼저 진행을 하고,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롤하고 얇게 펴 바릅니다. 너무 두꺼워도 이게 나중에 깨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라믹은 최대한 얇게 펴서 도포를 해줘도 충분히 그 강도가 유지가 가능하니까 너무 두껍게 피지 않으셔도 돼요.
지금 현재 면적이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면적인데, 뭐 여기저기 뭐 구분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새김질을 하고 로라질을 한다는 거를 보여드리고, 그리고 저희도 얼른 시공은 마무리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만 좀 보여드리고, 전체적으로 마무리된 사진은 조금 이따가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로라로 지금 보시면 새김질을 했, 했으니까 이제 로라로, 로라를 이용해서, 자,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뭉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해서 한번 좀 걸러내고, 이런 식으로. 이게 물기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로라질을 해주면 거꾸로 더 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튀지 않게 먼저 좌우로 로라질을 해주고 위아래로 십자로 로라질을 해서 골고루 바닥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자, 빼먹지 않게 잘 봐가면서, 이게 너무 투명하다 보니까 이 색상에 따라서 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살짝 밑으로 경사지게 살짝 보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안 발라진 부분까지 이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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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이렇게 로라질로 요 한 부분은 이제 발라놓은 거예요. 지금 보시면 바른 쪽, 안 바른 쪽. 자, 이제 요건 이제 하루 정도는 양생이 가능하니까 하루 정도 양생을 시키신 다음에 표면 양생만 된 것 뿐이라서 한 완전 양생은 한 사 일에서 오 일 그 정도 후에 이제 물걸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할 수 있으니까요. 자, 저희는 이제 코팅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영상은 여기까지만 남기겠습니다.